어제 함께 살펴본 것처럼 효율적인 교회에는 경건한 지도자가 세워지고 제자들이 차고 넘치는 세상에 복음적 영향을 끼치며 능동적인, 무엇보다 서로에게 관심을 갖고 함께 하나님 나라를 이루어가는 표징이 나타납니다. 우리 교회가 이런 교회가 되기를 바라며 오늘 우리는 이에 이어서 나머지 여섯 가지 효율적인 교회의 표징을 함께 살펴보고자 합니다. 여섯 번째는 가정을 위해 헌신하는 교회입니다. 하나님이 만드신 가장 첫 공동체는 가정이었습니다. 십계명의 이웃 사랑에 해당하는 첫 번째 계명도 부모 공경, 즉 가정에 해당하는 것입니다. 그렇기에 교회는 가정의 중요성을 절대 간과해서는 안 됩니다. 교회의 구성원들은 부모 공경과 가정의 질서, 건강한 부부관계와 좋은 부모의 모습을 갖추어 가야만 합니다. 가족에 대한 의무에 충실한 그리스도인이 되는 것, 이것이 바로 우리 모두를 향한 하나님의 뜻이고 효율적인 교회의 표징입니다. 다음으로 성경 공부와 설교에 충실한 교회입니다. 아무리 강조해도 지나치지 않는 기본 중에 기본입니다. 무엇보다 성경 공부와 설교는 말씀 중심이 되어야만 합니다. 우리는 성경 공부와 설교를 통해 다양한 것을 기대합니다. 기분이 좋아지기를 기대하기도 하고 힘을 얻기를 원하기도 합니다. 문제에 대한 해답을 원할 때도 있고 위로를 바라기도 합니다. 물론 하나님의 말씀에는 이 모든 것을 채워주시는 능력이 있으십니다. 그렇게 우리는 설교와 성경 공부를 통해 이 모든 유익을 누릴 수 있습니다. 하지만 성경 공부나 설교가 이러한 우리들의 기대를 채우기 위한 수단이 되어서는 안 됩니다.
우리의 우선적인 기대는 문제 해결이나 만족, 결정의 도움 같은 것이 아니라 말씀을 대면하는 그 기대가 되어야 합니다. 그럴 때 우리는 말씀의 능력을 경험하는 표징을 가진 교회가 될 수 있습니다. 여덟 번째는 변화 추구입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듯이 현재의 교회는 종교개혁을 통해 이루어졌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진정한 교회는 끊임없는 개혁을 추구합니다. 명심해야 될 것은 이 개혁이 나로부터 비롯되는 것이 아니라는 사실입니다. 변화도 다 같은 변화가 아닙니다. 진정한 개혁교회의 변화는 말씀 가운데 성령님의 인도하심을 받아 마음을 열고 순종함으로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말씀의 진리 안에서 성령께서 이루시는 변화, 이것이 참된 개혁입니다. 진리를 무시하거나 진리를 뒷전에 둔, 진리를 염두에 두지 않는 변화는 타락일 뿐임을 우리는 잊지 말아야 합니다. 다음은 흔들리지 않는 믿음입니다. 진정한 교회는 늘 믿음으로 굳게 섭니다. 우리의 믿음이 어떠한지를 잘 깨달을 수 있는 것은 위기입니다. 물론 위기를 좋아하는 사람은 없죠. 하지만 믿음은 위기와 불가분의 관계를 맺습니다. 예를 들어 재정이 넉넉하지 않을 때 하나님의 명령에 따라 하나님과 이웃을 위해 나의 재정을 사용하는 것은 하나님께서 채워주실 것이라는 믿음이 없이는 할 수 없는 일입니다. 재정이 줄어드는 것은 분명한 나에게는 위기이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이런 위기의 상황 가운데 우리가 믿음으로 순종함으로 상상할 수 없는 은혜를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시는 것을 경험하기를 원하십니다. 이러한 경험들이, 이러한 삶의 간증들이 넘쳐나는 교회, 그런 교회가 바로 효율적인 교회입니다.
열 번째는 희생입니다. 희생은 믿음과 밀접한 연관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희생은 순종의 열매이기 때문이고 또 희생은 우리 주님의 모습이기 때문입니다. 모든 죄된 사람은 본능적으로 순종에 대한 반항의 마음을 가지고 있습니다. 반항하고 순종하기를 원치 않는 것이죠. 하지만 우리는 믿음으로 모든 죄에서 해방되었습니다. 반항하고자 하는 그런 죄된 속성을 우리는 이미 버렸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주님처럼 순종하는 자들, 희생하는 자들이 되어야 하는 겁니다. 마지막은 예배입니다. 성경 공부와 설교처럼 가장 기본이 되는 요소죠. 효율적인 교회치고 예배를 소홀히 하는 교회는 없습니다. 예배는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수 있는 핵심 중에 핵심이기 때문입니다. 교회는 물론 여러 가지 선한 사역을 추구하고 이루어 가야만 합니다. 하지만 그 어떤 사역도 예배보다 앞서서는 안 됩니다. 수많은 선한 일들은 교회와 전혀 상관이 없는 봉사단체나 다른 종교기관에서도 얼마든지 행할 수 있는 일이기 때문입니다. 교회를 교회되게 하는 것의 시작은 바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예배입니다. 우리는 어제와 오늘 효율적인 교회의 열한 가지 특징을 살펴보았습니다. 우리는 이 특징을 갖추고 또 이루고 나타내기 위해 애를 쓰고 노력할 수 있어야 합니다. 우리가 그런 효율적인 교회가 되면 하나님은 우리를 통해 영광 받으시고 또 우리를 통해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어 가실 것이기 때문입니다. 오늘도 이러한 효율적인 교회의 모습을 갖추어 가는, 이루어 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